네, 안녕하세요. 코인당입니다. 오늘 오후 영상 녹화 진행하고 있고요. 현재 시드 팔만 오천백육십 달러, 약 한화 일억 이백만 원 정도가량 되는 금액이고, 예, 현재 시간 두 시 육 분입니다. 우선 지금 제가 한 두 번 정도 오늘 단타 개념으로 영상을 녹화를 할 거고요. 이따 업로드 할 거고, 오늘 오전 라이브 영상에서 제가 수익 육십 퍼센트 수익이 창출되는 라이브 영상을 예, 촬영을 했고 업로드가 됐습니다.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칠 일 날짜 오전 라이브 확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예, 두 번 정도 단타 개념 진행할 거니까 예, 지켜봐 주시고요. 예, 이게 매매 과정에 대해서는 좀 다소 루즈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빠른 재생으로 예, 재생 진행할 겁니다.
자, 지금 두 시 칠 분 일 차 진입 이십오 퍼센트 숏을 진행했고요. 제가 단타라고 말씀드렸어요. 지금 일 차 진입에서 제가 팔 퍼센트가량 수익 창출됐습니다. 현재 시간 소요된 거 고작 삼 분 소요됐습니다. 예, 팔 점 사 퍼센트 수익 났고요. 제가 두 번 정도의 단타 개념 영상 촬영한다고 분명 말씀드렸고 한 번 더 진입할 겁니다. 예, 레버리지 오십으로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좀 위험성이 있긴 하지만, 예, 일단은 단타 개념으로 저희 그 코인당만의 매매 기법을 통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뭐 전혀 불안해할 필요는 없고, 영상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지금 시작 현재 시드 팔만 오천백육십 달러에서 시작을 했고 현재 팔만 육천백삼십이 달러로 약 천 달러 정도가량 늘어난 걸로 확인, 확인되실 거예요. 예. 지금 영상 촬영 시, 녹, 그 시작한 지가 사 분 삼십사 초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, 예, 지금 불과 삼 분 좀 넘었던 시간 만에, 예, 지금 예, 구백 달러 넘는 거의 천 달러가량의 수익이 창출됐어요. 예, 그건 지금 눈으로 보고 계실 겁니다. 영상에서. 예, 두 번 진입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한 번 더 진입하고 영상 저희가 간단하게, 예, 더 보기 쉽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. 예, 지속적으로 시청 바랍니다. 또 오후 라이브 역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후 라이브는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. 저희 평일에는 오전 라이브, 오후 라이브 다 진행하고 영상 촬영도 하기 때문에, 예, 지속적으로 보셔서 같이 따라 하셔도 좋지만, 예, 따라 하시는 건 본인의 선택사항이니까 잘 봐주시고요. 예, 진입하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차트에 보시면은 뭐 지지저항선이라든지 그리고 뭐, 뭐 파란색 점들이 막 여러 가지가 찍혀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. 예, 저희는 이 코인당 파란콩 매매 기법, 기법을 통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 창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의 주제는 아까 전자에 말씀드렸다시피 예, 단타 개념으로 빠르게 예, 지금 사 분 정도 만에 팔 퍼센트 수익, 뭐 두 번 정도 진입을 한다고 약속을 드렸으니까 예, 두 번 정도 진입, 뭐 세 번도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. 근데 제가 시간이 없고 예, 바로 지금 두 번째 진입을 시작할 거고요. 예, 이번에는 아까 전과 다르게 이십오 퍼센트 다시 롱 진입하겠습니다. 예, 콩들의 움직임이 보이실 거예요. 저희 이 콩에 대한 내용으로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오른쪽 하단에 있는, 아, 방송 하단에 있는 배너 쪽으로 저희에게 문의, 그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도 드리고 있으니까 예, 신기해하시거나 뭐 궁금하시다, 혼자서 뭐 선물을 하시거나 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예, 연락을 주시면은 예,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. 예, 단타 개념 지금 바로 정, 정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십사 분 진입했고 현재 시간 십사 시 십오 분, 두 시 십오 분입니다. 예, 십 점 팔 퍼센트 수익입니다.
아이고, 오타가 나네. 예, 결과적으로 봤을 때 방송 시작, 예, 그 영상 녹화 시작에 팔만 오천백육십 달러로 시작해서 지금 팔만 칠천육백십 달러 보일 거예요. 이 시드만 늘어나고 있는 게 정확히 지금 구 분 사십이 초가 걸렸어요. 예. 궁금해하신 분들이 뭐 하루에 문의가 오면 뭐 네다섯 분 계시는데 저희 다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뭐 문의 내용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고요. 예, 뭐 영상을 지금 제가 딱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어, 오늘 제가 오전 라이브 영상에서 추, 추세 매매를 좀 진행을 했고, 그렇게 추세를 당일의 추세가 지금 차트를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숏으로 다 진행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시간대별하고 예, 숏 추세로 진행을 했습니다. 역시 지금 제가 이제 오늘 두 번의 딱 진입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예, 이천 달러가 넘죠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서 우리 이렇게 안전하게 벌고 있다라는 거를 증명을 했습니다. 어, 여기에서 뭐 불신이라든지 <laughs> 이런 건 당연히 없게끔 영상이 이렇게 그대로 녹화가 되고 있고 라이브 영상, 라이브 영상 그대로 보이시니까 그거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. 예, 방송 녹, 그 이거 녹화는 업로드를 할 건데 영상은 예, 이대로 끝내지 말고 이 영상 역시 저희가 또 제가 지금 업무를 보러 가야 되다 보니까 추세 매매를 좀 진행을 해놓은 상태에서 저희 파랑콩 매매 기법을 통해 당일의 추세를 예, 분석해서 예, 진입을 한 다음에 약 지금 두 시 십칠 분이니까 네 시까지는 제가 사무실에 돌아와야 되거든요. 예, 그때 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, 저 말은 이제 앞으로 좀, 예, 네 시까지는 없을 거예요, 말이. 그러니까 이따 십육 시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. 그 매매 과정에 대해서는 예, 이제부터 좀 두 시간 동안 제가 자리를 비우다 보니까 거의 루즈할 수 있어서 예, 빠른 재생으로 스킵 처리 진행할 거고, 예, 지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답답하실 수 있으니까 예, 시간대별 저희가 분할로 나눠서 예, 다 올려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예, 부탁드립니다.
네, 지금 제가 업무 마치고 돌아왔는데 지금 예, 수익률이 또 십오 퍼센트 정도가량 십칠 퍼센트 확인되고 있는데 여기서 정리를 하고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자리를 비운 지가 한 시간 정도가 넘게 지났어요. 예, 지금 십칠 퍼센트 <laughs> 돌아오니까 십칠 퍼센트 수익이 또 되어 있네요. 예, 결과적으로 지금 보유 시드 늘어난 거 보이시죠? 예, 팔만 오천백육십 달러로 시작했, 시작했던 오늘 영상이 지금 오른쪽 하단에 구만 삼천오백구십일 달러가 되어 있네요. 예. 이 추세로 저희가 예, 오늘 추세가 살짝 보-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, 되게 예, 숏으로 추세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예, 지금 보이시는 이 파란콩 저희 매매 기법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, 현재 최종적으로 팔만 삼천구백오십, 아, 오백구십 달러. 그러면은 예, 대략 팔천 달러 정도가 넘게 수익 창출됐고요. 예, 지금 예, 이 영상 보시고 뭐 문의나 뭐 물어보시고 싶은 게 있으실 텐데 방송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, 저희 티칭이나 뭐 리딩 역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상담 진행 가능하니까 연락 주세요.